지난 말씀 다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잘한 거 없지만은 예수님의 공로로 이 한 주간 주의 돌보심과 은혜 가운데 살았음을 인정하며 고백하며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마저도 살 수도 누릴 수 없습니다. 더욱 힘써 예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악으로 저주와 사망의 것들로부터, 미혹과 죄악의 것들로부터 끊어지고 구별되어지기를 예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살 길이자 생명길이요 복된 길입니다. 성령님, 육신으로만 행하려 하는 우리를 강력히 붙잡아 주옵시고 예수님께로 어제보다 오늘 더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최선의 선택을 하는 법이라고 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제는 잘못된 선택의 출발이란 제목이고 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이십 절인데 어, 이십 절 한 절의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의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 어머니가 됨이더라. 아멘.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죠. 그 중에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큰 선택들이 있습니다. 더 나은 선택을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는데, 그런데 대부분 그런 선택 앞에서 뭘 선택해야 할지 어려워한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기회가 여러 번 있지 않고 잘못 선택했을 때 보통 우리가 거기에 대한 상하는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한 번 했으면은 어때요? 앞으로 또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아야 하는데, 그런데 실상은 반복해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후회하는 선택들이 다 하나씩 있지 않으십니까? 아, 내가 지금 아는 것을 그 당시에 알았더라면 그런 선택을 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거죠. 그때는 몰랐다는 것입니다. 뭘 몰랐다는 겁니까? 이 말은 그 당시에 내가 잘 몰라서 속았다는 것입니다. 나름 당시 잘 알아보고 선택했을 것이나 그러나 실제를 알만한 능력이 자신에게 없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당시 미숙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하는 잘못된 선택을 하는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더 잘못된 선택을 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삼 장에서 인류의 출발이 인류의 타락으로 시작하는 것을 삼 장에서 볼 수 있습니다.
어느 날 뱀이 여자에게 나타나서 속여서 먹게 합니다. 여자는 어떻습니까? 뱀의 말을 듣다 보니까 뭐 하나님의 말씀보다 뱀의 말에 더 신뢰하게 되었고 뱀의 말을 믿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뱀의 말대로 내가 내 인생의 하나님이 되기로 선택합니다. 여러분, 죄의 본질이 이것입니다. 선악과 자체가 대단한 게 아니라 뭐 그거 열매 하나 따먹는 정도인데 뭐 이게 뭔 죄냐, 뭐 그런 것은 별 의미 없습니다. 죄의 본질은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시는데 내가 내 자신이 내 인생의 하나님이 되겠다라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 상관하지 말라. 부모보다 뭐 스승보다 더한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배신하고 떠나는 것이 이게 죄의 본질입니다. 결국 이 여인은 선악과를 먹고 아담도 먹게 하고 범죄하고 맙니다. 결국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졌고 당장은 죽지는 않았지만 정말 그들의 삶에 죽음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만 묵상 중에 든 질문이 이것입니다. 뱀은 왜 아담이 아닌 여자에게 접근했냐라는 것입니다. 선악과 사건으로 모두 이제 하나님께 처분을 받습니다. 뱀은 땅을 기고 아담은 수고하고 여자는 출산을 해야 되고 막 이런 하나님께 처분을 받죠. 그러고 나서 이제 아담이 하는 일 행동이 있는데 여자에게 이름을 주어줍니다. 그때까지 그냥 여자는 여자였습니다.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에덴 동산에 동물들의 이름은 다 지어줬습니다. 하, 아담이 지어줬죠. 그런데 이 여자를 유혹한 뱀조차도 이름이 있었는데 여자만 이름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사건을 해결하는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라는 것입니다. 선악과 사건이 왜 일어났는가? 여러분, 성경에서 이름은 정체성을 담고 있습니다. 이름이 삶을 대변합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아직 여자였습니다. 에덴에 유일하게 이름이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니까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아담이 여자에게 빠져서 이름 지어줄 생각도 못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정체성입니다. 당연히 정체성이 없었던 여자는 정체성이 있는 뱀에게 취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정체성이 없으면 바로 그 인생이 취약해지는 것입니다. 정체성이 없으면 휘둘릴 수밖에 없습니다. 대개 많은 경우 평생을 낮은 자존감과 열등감으로 씨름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살기에 어떻습니까? 돈에 집착합니다. 명예에 집착합니다. 거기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내 정체성을 어, 돈이나 명예에서 발견하고 거기서 가져오려고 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인생이 불행하고 될 일도 잘 안 되고 시간 낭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거기서 내 정체성을 찾고 있거든요.
이 사실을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가져와 보면요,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요, 허울뿐인 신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든지 넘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뭐 예수님을 믿고 한 번은 잘 선택해서 성공하고 나지만 곧 실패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은 교회를 오래 다녀도 열심히 하는데 축복은 못 받는 것을 봅니다. 왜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안에 있는 참된 나를 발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속사람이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겉모습만 교회 다니고 변화된다고 어, 그것이 변화는 아닙니다. 참 신앙은 내 속사람부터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진짜 내 정체성이 발견돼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삼 장 이십 절에 아차 싶었던 아담은 하나님의 처분 후에 바로 산자의 어머니라는 이름을 하와라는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사건 다 터지고 나서 수습 차원에서 이름을 지어줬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도 잘한 것입니다. 이름 안 지어줬으면은 또 이런 일이 일어났을지 어찌합니까? 아무튼 산자의 어머니라는 정체성이 드디어 생긴 것입니다. 인류의 시조, 그 출발점에 내가 누구인지 몰랐기 때문에 가장 비중이 큰 잘못을 선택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 한 절을 보겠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왔는가, 내가 누구인지 모르니까 인생이 방황합니다. 한 절 더, 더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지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나의 존재는요, 사랑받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가 진짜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할 때 내 잃어버린 존귀하고 고귀한 정체성을 찾는 것입니다. 빛이요 길이요 진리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빛이 비추어질 때 내가 발견되는 거죠. 그리고 그 길로 진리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인도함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거짓된 누더기 같은 낮은 자존감, 열등감에 빠져진 어, 거짓 자아는 발견되고 벗겨질 것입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계획하신 건강한 정체성으로 우리는 회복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자가 하와, 산자의 어머니라는 이름이 있었다면 악한 것이 틈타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는 일이 생기지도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의 출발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선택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선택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참나의 정체성으로 세워지시기를, 앞으로 늘 좋은 선택을 많이 하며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뜻은 선하시지만 인생에 찾아오는 수많은 선택 속에서 내가 누구인지 몰라, 어떤 기준으로 선택해야 되는지 몰라, 세상이 말하는 기준을 따랐는데 결국 그 선택들이 당장은 나에게 유익한 것도 있었지만 잘못된 선택들이 쌓이고 쌓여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오게 된 것도 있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잘못된 선택을 후회하기보다 이제는 모든 문제의 원점으로 우리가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바로 내가 나를 알지 못하고 또 알려 하지 않았음을, 안 그러면 계속 또 잘못된 선택을 할 수밖에 없음을 이제 처절히 깨달으며 내가 누구인지 이제는 알기를 원합니다. 나를 지으신 이에게 나아가 나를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를 만나 주옵소서. 주님을 알수록 나를 새롭게 발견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나를 알고 이 험한 세상 당당하게 세상 눌리지 않고 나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겠습니다. 주님으로 승리하는 삶 되기를 원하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